드디어 샤이닝 하이 뽑기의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팩깔 준비부터 해주겠습니다. 숍에서 바로 뮤츠 세트 구매해줬고요. 이로치 뮤츠 얻었습니다. 이건 못 참지. 이로치 뮤츠 바로 get 해주고요. 샤이닝 하이 무료 파일 구매해주고요. 지우 세트 두 개 다 구매해주겠습니다. 무지개 지우, 빨간 지우 두 종류로 구성되어 있네요. 살거 다 샀고요. 그럼 바로 뽑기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팩 후딘 나왔고요. 두 번째 팩에서 피카츄 이엑스 나왔네요. 스타트 좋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쭉쭉 바로 까주겠습니다. 꼬렛, 태깅구르 특일 나왔습니다. 냐오하, 둥실라이드, 꼬렛, 홍수몬, 빠모트, 뿌사이저, 모야모 두 장. 오, 귀여운 파일이 후딘 나왔고요. 오, 첫 판부터 뭐 큰 거 하나 나온 것 같네요. 오, 기라티나 어머시브 첫 판부터 운이 좋네요. 바로 기라티나 어머시브 감상하고 가겠습니다. 오, 굉장히 신비로운 뭔가 괴생명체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약간 징글징글하면서도 웅장해 보이네요. 팔다오파 리자드도 나왔고요. 네룸벨트, 오, 이엑스 나온 것 같네요. 두드리짱 나와주었습니다. 브이젤까지 챙겨주고요. 오, 또 바로 이번에 뭔가 잘 나오는 것 같네요. 독침붕 이엑스 나왔습니다. 좋아요. 바로 다음 또 까겠습니다. 카드깡 스타트. 흔들풍손, 괴력몬, 쌀이용, 파치리스, 레트라, 오 이로치, 어서러셔 나왔습니다. 좀 특이하게 생겼네요. 모으령 레드 나왔고요. 아보, 마스카나 이쁜 것 같아요. 간호순 누나도 나왔고요.
부르르름 모야모, 분볼 나왔네요. 모토마, 괴력몬 오스타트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벌써 어머시브 하나 뽑았습니다. 다음 카드깡 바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리자몽 기원해봅니다. 빠모트. 오 설마. 오 루카리오. 좋아요. 파이리, 모토마, 나로테, 타부자고. 오 뒤에 또 뭔가 있습니다. 독침붕 이엑스, 마임맨, 뿔충이, 뒤에 또 오 쌀이용 나왔네요. 홍수몬, 간호순 누나, 빠르모트. 오 푸크린 좋네요. 간호순 누나, 팔대아 켄타로스. 오 또 이로치 하나 나온 것 같네요. 오 이로치 루카리오 이엑스. 와, 이로치 새로운 등급으로 무려 이로치 이성입니다. 아주 좋은 스타트네요. 어머시브에 이로치 루카리오까지 나왔습니다. 시라소몬, 쌀이용, 팔대아 켄타로스. 이제 슬슬 뭔가 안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팔대아 우파. 오 독침붕 벌써 두 개째인 것 같아요. 뒤에 또 이로치 하나 떴네요. 모우령. 오 독침붕 이엑스 이로치 이성이 또 나와주었습니다. 타부자고, 레드, 시라소몬, 독침붕 이로치 이성 좋아요. 다음 카드깡 바로 또 스타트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기대해보면서 찌리리공, 레드, 조무래기, 아보, 바다그다, 빠르모트, 나오하, 모야모, 쌀이용 또 나왔습니다. 모우령, 마그마번 좋습니다. 흔들풍손, 간호순 누나 good, 모우령, 레드, 나로테, 부르르룸, 쌀이용, 마임맨, 태킹구르 좋아요. 팔대아 켄타로스, 분볼, 빠모, 홍수몬, 간호순 누나 삼천장 달성했습니다. 좋아요. 다음 카드깡 또 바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탕소리 났고요. 모토마, 마스카나 두 개째인가요? 모령, 흔들풍손, 레드, 간호순, 레드, 브이젤, 별이짝 나왔고요. 리자드, 오, 독침붕만 아니길. 역시 독침붕 그래도 좋습니다. 후딘, 오, 무슨 소리가 났죠? 타부자고 좋습니다. 오, 또 이로치 뜬 것 같네요. 어서러셔 이로치 일성 이 개째네요. 조무래기, 빠르모트, 뿌사이저, 뒤에 또 뭐 있죠? 타부자고, 바닥 트리오 나와주었네요. 좋습니다. 바닥 트리오 좋았고요.
바로 다음 카드깡 스타트 하겠습니다. 번쩍번쩍, 마임맨, 플로젤, 케이시, 후딘, 나오하, 태깅그루 한 세 개 나온 것 같아요. 또 태깅구루, 화강돌. 오, 또 이로치 하나 떴네요. 오, 리자드 일성 이로치 최애가 나와주었습니다. 그런데 리자드 이로치는 귀엽긴 한데 색이 이쁘진 않은 것 같아요. 오, 이어서 바로 또 이로치. 오, 부르릉 일성 이로치. 좋아요. 이 기세로 계속 까보겠습니다. 다음 카드깡 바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탕소리 났고요. 따쭈르 켄타로스 레드 후딘. 오, 마그마번 마스카나 많이 나오네요. 이쁘긴 한데 윤겔라 오 이엑스 이상은 나온 것 같아요. 아, 또 독침붕입니다. 저것도 나중에 나눔해야겠네요. 홍수몬, 분볼, 케이시, 어서러셔 나왔고요. 부르릉, 윤겔라, 꼬렛, 브이젤 특일도 많이 나오네요. 타부자고 이번엔 뭔가 득한 게 별로 없었네요. 다음 카드깡 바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탕소리 났고요. 모야모, 아보크, 시라소몬, 마스카나, 비버니, 태깅구루 또 나왔네요. 가노순 누나, 찌리리공, 리자드, 빠모트, 꼬이민고, 네룸벨트, 윤겔라, 모야모. 오, 이로치 하나 뜬 것 같습니다. 부르릉 일성 이로치 또 나왔습니다. 그래도 좋아요. 파이리까지. 이번에는 이로치 하나 그래도 득했네요. 다음 카드깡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스타트! 부르르름, 모령, 리자드, 사리용, 따쭈르, 어서러셔. 소리 났고요. 태긴구르, 저것도 그만 나오길. 부르르름, 레드, 뿔충이, 사리용, 모령, 파치리스, 네루미, 레드 두 장, 플로젤, 또 독침붕. 오! 투이엑스 나왔습니다. 좋아요. 이번엔 그래도 투이엑스 나와주었네요. 다음 카드깡 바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스타트! 알통몬, 분볼, 레트라, 모령, 리자드, 근육몬, 사리용, 모토마, 딱충이, 레드, 케이씨, 리자드, 모령, 화강돌, 홍수몬, 타부자고, 마그마번, 리오르, 팔다우파, 모야모, 모토마. 이번엔 아무것도 뭐 득한 게 없습니다. 좋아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다음 나머지 카드깡 마저 하겠습니다. 쓸데없이 신중해지네요. 음. 브이젤 특일. 다음 모토마, 마스카나, 그리고 바로 또 다음 따쭈르, 모토마. 음, 뭐 이제 운은 다 한 듯합니다. 다음 바로 카드깡 스타트. 꼬이민고, 나로테 좋아요. 계속해서 마지막 카드깡 스타트. 독파리, 모우령 태긴구르, 이 녀석 좀 그만 나오게 해주세요. 그럼 일 차 카드깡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제가 얻은 카드들 보시면 독침붕 이성 이로치 하나, 루카리오 이성 이로치 한 개 나왔고요. 리자드 이성 이로치 하나, 어서러셔, 부르릉 이로치 두 장씩, 그리고 이머시브 기라티나 한 장 나와주었고요. 그래도 이엑스들도 생각보다 많이 떠줘서 덱 구성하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리자몽 이로치랑 크라운 몬스터볼이 나오지 않은 게 아쉽긴 한데 나중에 한 번 더 카드깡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좋은 카드 뽑으시길 바라겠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